프란츠 클라인은 추상 표현주의의 대표적인 화가로 강렬한 흑백 대비와 역동적인 붓질을 특징으로 하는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회화는 즉흥적인 붓놀림과 거친 감각을 통해 감정을 직접적으로 전달하며 마치 대형 캔버스 위에서 동적인 에너지를 폭발시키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클라인의 작품은 대부분 흑백으로 구성되며 선과 형태를 강조하는 방식으로 구성됩니다. 검은색의 강렬한 붓질과 흰색 배경이 대조를 이루며 마치 건축적 구조물이나 일본 서예를 연상시키는 느낌을 줍니다. 클라인은 붓을 빠르고 강하게 사용하며 즉흥적인 제스처를 통해 감정을 직접 표현합니다. 그의 회화는 계획된 구조보다는 순간적인 감각과 에너지가 살아있는 특징을 가집니다. 클라인의 작품은 건축적인 구조를 연상시키며 도시의 강철 프레임이나 다리, 기계적 요소와 유사한 느낌을 줍니다. 그의 선들은 단순한 추상이 아니라 강한 구조적 형태를 암시하면서도 자유로운 에너지를 포함합니다. 강렬한 검은 붓질이 대각선으로 캔버스를 가로지르는 작품으로 즉흥적인 붓터치 속에서도 균형과 구조적 리듬을 형성하며 힘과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감상법은 붓질이 캔버스를 어떻게 지배하며 공간을 형성하는지 관찰해보세요. 거대한 붓질이 교차하며 마치 기계적 구조물 같은 느낌을 주는 작품으로 검은색과 흰색의 강한 대비를 통해 공간 속에서 긴장감을 형성합니다. 감상할 때는 붓터치의 속도와 강약이 어떻게 시각적 역동성을 만들어내는지 분석해보세요. 뉴욕 도시의 구조적 요소를 추상적으로 표현한 작품으로 강철 프레임과 같은 형태가 빠르게 움직이는 도시의 느낌을 전달합니다. 감상법은 건축적 요소와 붓질의 관계를 분석하며 도시적 감각을 느껴보세요. 붓질과 속도의 관계 파악하기, 붓질이 빠르게 그어진 것인지 천천히 중첩된 것인지 살펴보세요. 감상팁은 붓질의 속도와 방향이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분석해보세요. 흑백의 공간감 탐구하기, 검은색과 흰색의 대비가 시각적으로 어떤 긴장감을 형성하는지 살펴보세요. 감상팁은 색이 없다는 점이 오히려 더 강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지 생각해보세요. 구조적 느낌과 감정적 에너지 연결하기, 그의 작품이 강철 구조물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감정적으로 강렬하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감상할 때 추상적 형태 속에서 실제 건축적 요소나 감정을 연상해보세요. 잭슨 폴록의 즉흥적인 붓질과 강한 감정적 표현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강한 붓터치와 동적인 선의 표현 방식이 일본 서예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건축과 산업 디자인에서 기계적 구조물과 강철 프레임의 시각적 요소를 회화 속에 반영합니다. 스트리트 아트와 그래피티, 강렬한 붓터치와 단순한 색조의 사용 방식이 현대 스트리트 아트에 영향을 줍니다. 미니멀리즘과 추상 조각, 단순한 형태 속에서도 강한 구조적 감각을 전달하는 방식이 조각과 건축 디자인에 영향을 미칩니다.
프란츠 클라인은 강렬한 흑백 대비와 즉흥적인 붓질을 통해 감정과 구조적 요소를 결합한 독창적인 화가입니다. 그의 작품은 단순한 형태가 아니라 도시적 감각과 강렬한 감정적 에너지를 전달하며 관람자로 하여금 붓질 속에서 움직임과 공간을 체험하도록 유도합니다. 감상 포인트는 즉흥적인 붓질 속에서 감정을 찾기, 빠른 붓질과 강한 대비가 주는 감정을 분석하세요. 흑백의 시각적 힘 느끼기, 색이 없는 대신 형태와 움직임이 어떻게 강조되는지 생각해보세요. 공간과 구조의 조합 탐구하기, 추상적 형태가 실제 건축적 구조나 감정을 어떻게 연상시키는지 느껴보세요. 프란츠 클라인의 작품은 단순한 추상이 아니라 감정적 에너지와 도시적 감각이 결합된 강렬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